지역구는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는 더불어시민당. 아주 단순 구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역구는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는 더불어시민당. 이게 아주 단순한 슬로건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번 총선 승리를 위해서 비례대표 순위를 맨 뒤로 양보해 주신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모든 분들의 희생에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미디어오늘.
예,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제는 더불어시민당의 우희종, 최배근 두 대표님이 오셔서 제가 사돈을 뵙는 것 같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을 뵈니까 마음이 참 든든합니다. 아시다시피 민주당은 국회에 다양한 소수자 대표들이 들어오길 바라는 마음에 의석 손해를 무릅쓰고 선거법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처음으로 연동형 비례제를 도입을 했습니다. 그러나 미래통합당이 반칙으로 위장 정당을 만들어 선거법 개혁의 취지를 망쳐버렸기 때문에 민주당은 그 방칙을 옹호하고 취지를 살리기 위해 더불어시민당에 참여를 했습니다. 함께 시작했던 일부 소수 정당은 여기에 함께하지 못해서 아쉽지만 시민사회의 다양한 영역을 대표하실 분들이 더 참여해 주셔서 선거법 개혁의 취지를 지킬 수 있게 되어 다행입니다. 방금 소개할 때 경력을 말, 들으신 것처럼 다양한 여러 단체들의 추천하신 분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국회 진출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최근 박사방이라는 엄청난 일이 벌어졌는데 스마트 시대에 이런 범죄는 인격살인입니다. 살인죄에 준해서 다스려야 하고 성착취물이나 몰카를 공연하는 사람들도 끝까지 추적해서 엄벌해야 합니다. 우리는 관련 법안을 냈고 내일 관련 특위를 만들어 엄정히 대응할 텐데 이런 일은 여러분처럼 소수를 대표하시는 분들이 계속 문제를 제기해 주셔야 합니다. 기본소득과 시대 전환을 위한 시대 전환을 대표하신 두 분과 함께해서 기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전쟁에서 큰 역할을 해주시는 의료계 대표님, 경제위기 대응에 역할을 해주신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대표님께 기대가 큽니다. 아울러 함께 사회를, 사회를 개혁해 나아갈 여러 분야의 대표들께 이십일 대 국회에서 많은 활약을 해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더불어민주당 대표이다 보니 여러분이 후순위에 계신 우리 당 비례대표들을 걱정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더불어시민당은 우리 민주당원들이 선택한 유일한 선거연합입니다. 일부 탈당하시거나 공천 부적격으로 탈락된 분들이 민주당 이름의 사칭에 비례 후보를 내는 바람에 여러 가지 혼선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코로나십구 사태를 극복하고 경제적 후유증에 대응하여 안정적인 집권 후반기를 운영하려면 여당인 우리 민주당의 원내 안정의석 확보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후순위 비례 후보들께서 당선되려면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민주당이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최선을 다했듯이 여러분들도 원팀이라고 생각하시고 더 많은 득표를 위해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이 촛불혁명을, 혁명의 정신을 계승하고 우리나라의 민주개혁과 공정한 세상을 위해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함께 뒷받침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제가 정치를 하면서 가장 크게 느낀 것은 진실한 자세로 성실하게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하면은 그 진정성을 국민들께서 알아주신다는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더불어시민당을 두 지붕 한 가족의 형제정당으로 생각하고 법이 허용하는 최선을 다해서 더, 더불어시민당을 지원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더불어시민당 후보 삼십 명 모두를 당선시키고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돕는다는 절실한 마음으로 이번 선거에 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지역구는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는 더불어시민당, 아주 단순 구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역구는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는 더불어시민당. 이게 아주 단순한 슬로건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 대표님을 뵈니 마음이 든든합니다. 어제 대표님께서 우희종, 최배근 대표님을 보시고 사돈 어른이 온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오늘 왠지 따뜻한 가족 같은 마음이 지금 느껴지고 있습니다. 더불어시민당 비례대표 일 번으로서 무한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총선 승리를 위해서 비례대표 승리를 맨 뒤로 양보해 주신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모든 분들의 희생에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제 더불어시민당으로 뭉친 저희 서른다섯 명은 한 식구가 되었습니다. 이해찬 대표님과 더불어민주당 당원 여러분께 하나로 똘똘 뭉쳐 꼭 승리를 하겠다는 다짐을 드립니다. 오늘 저희 열 명이 더불어시민당의 이름으로 일어선 것은 야당의 반칙을 원칙으로 바로잡기 위한 것입니다. 원칙의 이름으로 승리를 만들고 다시 문재인 정부 성공을 위해 하나가 될 것입니다. 승리를 위해 배수의 진을 친 더불어민주당의 당원 여러분들의 결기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꼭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